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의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당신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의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당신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모두 나의 일생을 당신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보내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1절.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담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그가 속한 나라와 사회 속에서 하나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은 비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공존하며 때로는 경쟁하며 때로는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비그리스도인들의 눈에 비춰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모습은 세상의 관심이 되곤 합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특정한 시각으로 보기도 하고 때론 비꼬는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대하기도 합니다. 이 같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쩌면 부담이 되고 또 우리를 적대시하면 우리는 때로는 의기소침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동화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법률학자요 역사학자 그리고 사회학자 또한 개신교 신학자인 마크 엘륄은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란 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안에서 특별한 소임을 수행하도록 부름을 받았고 또 실제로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약속으로 말미암아 이 소임을 수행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윤리적 행위는 하나님 나라를 도래하기 위한 시도가 아니라 그 나라의 도래를 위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책임과 소망을 환기시키는 세상의 도전에 직면하여 자신들의 선한 양심 안에 갇혀만 있다라고 자끄 엘륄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윤리적인 책임을 통해서 살아야 하는데 세상이 짓누르는 세상의 압력에 의해서 그냥 단순히 선한 양심 안에 갇혀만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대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을 드러내는, 나타내는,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마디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을 표현할 때 독특하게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다라고 14장에서 말했습니다. 바울 자신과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 위에 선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들로 자기 자신을 동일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교만이 아니라 믿음에 대한 확신에서 나온 강한 믿음의 확신, 믿음의 신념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4장 14절에서 바울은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강한 믿음의 확신이다. 그러므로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되어야 한다라고 바울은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비판하지 말고 그들에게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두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15장 2절에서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라고 강하게 권면합니다. 이웃에게 기쁨이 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에 대해 성경이 기록된 것은 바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인내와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을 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소임을, 사명을 잘 감당하셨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로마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우리도 믿음이 약한 자들을 서로 받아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신 샘플, 모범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8절 이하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할례의 추종자가 되심으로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말합니다. 동시에 이방인들을 긍휼히 여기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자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도 만족시키시고 또한 긍휼도 동시에 베푸심으로 이 율법과 긍휼, 율법과 사랑을 동시에 만족시키신 유일한 분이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시편과 이사야서를 인용하면서 믿음이 강한 로마의 성도들과 믿음이 약한 자들을 통하여 모든 열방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방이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게 하라, 또 예수님에게 소망을 두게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는 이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로마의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그 로마의 성도들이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도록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둘 때만이 모든 기쁨과 평강이 우리에게서 충만하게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누리는 이 같은 모든 기쁨과 평강이 넘쳐날 때에 우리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삶을 넉넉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기쁨과 평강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소망이 넘치게 하시고 또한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도 동일한 소망을 전할 수 있게 하셔서 우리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함께 맛보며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온전한 성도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아멘.